왔습니다. 은덕입니다. 오늘 살펴볼 모형은 코토부키야에서 시리즈로 밀고 있는 라인이죠. 이 시리즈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이 벌써 네 번째 친구입니다. 오늘 살펴볼 모형 트랜스포머 미소녀 시리즈의 스타스크림입니다. 스타스크림 하면 트랜스포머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감초 같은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데, 디셉티콘의 만년 2인자로 등장하면서 항상 1인자를 노리는 야심있는 행동을 보여주고 그 과정에서 에피소드가 발생하곤 합니다. 작중에서 1인자인 메가트론의 성질을 돋구게 하거나 잔머리를 쓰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악당의 표본으로 비중과 인지도도 매우 높은 편이라 제품화는 당연히 진행될 것이라 생각했는데요. 의외로 범블비 공개 후 코토부키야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른 제품화는 어떤 캐릭터였으면 좋겠냐는 투표를 진행하였고, 거기서 스타스크림이 선정되는 나름 어렵게 제품화가 된 친구입니다. 그럼 트랜스포머 미소녀 스타스크림 개봉해보겠습니다. 스케일은 7분의 1이며 삼다수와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질 나쁜 인상을 풍기는 느낌인데 몸을 살짝 틀어서 동세가 어느 정도 느껴지는 조형은 캐릭터의 성격을 알고 봐서 그런진 몰라도 자세에서 풍기는 특유의 거만함이 느껴지는 것만 같은데요. 손 모양도 무언가 의미를 전달하는 몸짓처럼 보이면서 굉장히 우쭐대는 듯한 제스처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가방을 어깨에 둘러낸 모습에서는 다른 제품들과 함께 두었을 때 시너지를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기존 스타스크림의 이미지가 절묘하게 엿보이는 미소녀로 재해석된 것 같습니다. 깔끔하면서도 대단하네요. 제 개인적인 시선으로는 역시 디셉티콘의 친구들이 매력 뿜뿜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제품을 가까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베이스는 메가트론과 동일하게 디셉티콘의 엠블럼을 그대로 사용하였고 제품마다 크기는 다르지만 도색과 마감은 완전 동일한 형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신발은 앞이 둥근 구두로 굉장히 심플한 모습인데 신고 벗기 쉬워 보이는 디자인으로 보이면서 발등에 간략하게나마 디테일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발목에서 볼 수 있는 푸른색 발찌는 원본 스타스크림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온 것 같은데 아래쪽에 뭔가 덕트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는 디테일이 보이긴 하지만 딱히 기능이 있어 보이진 않았습니다. 다리를 덮고 있는 흰색 양말은 쫀쫀하게 밀착된 디자인으로 무릎과 오금의 디테일이 선명하게 보이면서 흘러내리지 않게 허벅지에 있는 가터링이 잡고 있는 구조로 재해석이 되어 있는데요. 가터링 측면을 보면 약간의 디테일과 집게가 양말을 잡고 있는 조형이 아주 섬세하면서도 사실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었습니다. 스커트는 주름이 마주보듯이 접혀있는 박스 플리츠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그런가 주름의 디테일도 두께감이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살짝 유광으로 마감이 된 붉은색은 가죽의 질감 표현을 하려고 한 것처럼 보이고 도색의 상태가 겉에서 보면 멀쩡해 보이는 듯 하지만 치마 안쪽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안쪽 면이 도색이 되어 있지 않아 스케일 피규어임에도 허술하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단가 때문이겠지만 최근 출시되는 Kotobukiya 미소녀 제품들이 가끔 이렇게 경품 피규어에서나 보이는 저렴한 디테일이 한두 군데씩 보여서 아쉽게 느껴지는데요. 좋게 생각해보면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살펴본 김에 보자면 팬티가 아니라 속바지가 보이고 있는데 이는 전에 살펴봤던 메가트론에서도 같은 디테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스타스크림 역시 동일한 디테일로 마감을 한 것 같은데요. 로봇을 미소녀로 만들어 놨으니 팬티가 보였으면 느낌상 뭔가 좀 이상했을 것 같습니다. 상체를 보면 복부의 디테일이 잘 표현되어 있고 복장은 누구나 인지할 수 있을 정도로 스타스크림의 외형을 그대로 옮겨왔는데요. 벨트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은 거의 변형 없이 그대로 옮겨왔고 조종석 캐노피를 넥타이로, 가슴의 덕트를 주머니로, 회색 몸통을 회색 셔츠로, 파란 손을 파란 장갑으로 표현했는데 이게 모르고 봐도 이질감이 없고 알고 봐도 재미있는 정말 영리하게 재해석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활용 점정이라 볼 수 있는 이 가방, 스타스크림의 날개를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가방으로 만들어놨는데 이런 상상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데요. 디셉티콘의 표시도 열쇠고리 같은 걸로 바꿔놨고 가방의 디테일 자체도 참 좋습니다. 지퍼나 가방 손잡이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조형이 되어 있고 당기는 힘에 늘어진 디테일도 정말 섬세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머리카락 디자인은 짧은 머리임에도 복잡해 보이는 느낌인데 따은 머리와 펌이 된 부분도 보이고 꼬랑지처럼 양옆으로 자리 잡고 있는 머리카락, 그리고 하이라이트 부분도 도색 처리되어 전체적으로 정보량이 풍부해 보였습니다. 정면을 보면 작중에서 볼 수 있는 스타스크림 특유의 썩은 미소가 거의 완벽하게 재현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스타스크림 자체를 표현하고 있는 이 표정은 이 제품의 최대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특전으로 울상짓는 얼굴로 교체해주는 파츠가 들어있는데 작중에서 스타스크림은 메가트론에게 꾸중을 듣는 경우가 많고 메가트론이 갈바트론으로 재탄생한 후에는 숙청을 당하기 때문에 아주 절묘한 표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메가트론 옆에 세워둔다면 바로 이 표정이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트랜스포머 미소녀를 전부 꺼내와 봤습니다. 아주 멋진 모습이죠. 이게 바로 시리즈의 맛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옵티머스와 범블비 조합도 훌륭하지만 메가트론과 스타스크림 역시 뒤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좋은 느낌입니다. 확실히 4명 정도 모이니까 굉장히 풍성하네요. 꺼낸 김에 개별로도 살짝 살펴보면 옵대장은 트레일러를 가방처럼 들고 다니는 모습으로 재해석했고 범블비는 눈에 띄는 정체성이나 포인트는 보이지 않지만 제품 자체로도 굉장히 귀여운 모습입니다. 메가트론은 왠지 받들어야 할 것 같은 포스가 느껴지는데 거대한 퓨전 캐논 때문인지 굉장한 박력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 디자인의 방향성이라고나 할까요? 세력 간에 추구하는 느낌이 달라 보이는 모습인데 오토봇은 격식이 없는 디자인으로 보이고 디셉티콘은 용도가 분명한 정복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각 세력의 분위기를 생각하면 절묘한 방향이라고 생각되며 추가로 제품들이 더 출시된다면 의상도 이 시리즈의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출시 예정된 트랜스포머 미소녀 시리즈로는 스타스크림의 베리에이션으로 시커즈가 예약 중이고 그게 출시가 되고 난 후 앞으로 이 시리즈의 행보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몇 개나 더 나와줄지 궁금해지는 부분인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은덕이었습니다.